감염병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의사도 살릴 수 없었습니다. 각종 여론과 헛소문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세상에서 진리를 힘들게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인생은 고통스럽고 탈출구가 없습니다. 목마름과 굶주림이 있을 뿐 만족이 없습니다. 다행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그분의 아들 주 예수님이 진리를 선포하시고 인류의 모든 고통과 죄를 지시고 기꺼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스스로 변호하거나 원망하지 않으시고 한 알의 밀로 땅에 떨어져 죽으심으로 많은 밀알을 맺으셨습니다. 성경은 그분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연기나는 심지를 끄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님은 사랑과 자비가 가득하셔서 우리의 작고 연약한 인생을 멸시하지 않으시며 그분의 생명의 은혜는 우리에게 풍성하게 임할 것이고 우리의 쉬지 않고 뛰는 다급한 마음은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를 만날 것이며 우리의 무서워 떨며 불안해하는 혼이 이제 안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다투며 거짓되고 잠시 있는 세상을 추구하지 않고 모든 것을 포함하고 모든 것을 초월하며 영원히 쇠하지 않은 우주의 보물을 누릴 것입니다. 친구여, 당신의 마음 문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분께서 신성하고 무한하며 달콤하고 풍성한 생명을 당신 안에 복제해 주실 것입니다. 신성한 빛이 당신을 비추어 더 이상 어둠 속에 살지 않고 세상의 참모습을 더 분명히 보며 인생의 의미를 얻게 할 것입니다.